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이들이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을 떨치고 있다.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한다. 모든 예언자와 율법서는 요한에 이르기까지 하늘나라가 올 것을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 예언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면 요한, 바로 그 사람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우리는 지난 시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장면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조금 달라도 예수님은 오신다는 그분이 맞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물러간 후 예수님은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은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주님의 길을 닦는 사람입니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하신 어마어마한 칭찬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큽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큰 이라서 여자가 낳은 사람들 중 가장 큰 인물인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크다 하십니다. 이 경계에는 하늘과 땅이 있습니다. 분명 마태복음의 시작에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 잡히고 나서부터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은 말합니다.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을 떨치고 있다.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한다. 결국 지금은 예수님의 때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는 끝이 났습니다. 모든 예언자와 율법서에 예언된 그대로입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수님 차례입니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하늘나라가 올 것이라 예언된 그대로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말씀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만이 알아들을 것입니다. 알아들은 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삶을 돌아봅니다. 나는 메시아다 주창하시지 않으시고 그저 메시아의 삶을 사셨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 정치인들처럼 메시아됨을 드러내고 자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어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님의 닮은 모습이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겸손히 낮은 자리로 가서 그들을 돕고 함께 사는 것입니다. 화려한 옷과 궁궐은 필요 없습니다. 그저 주님은 진정한 메시아의 삶을 살아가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의문을 갖습니다. 그 의문이 바뀌어 믿음이 되는 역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님, 이 땅에서 세상을 향해 의문이 드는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리스도인 됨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